안녕하십니까. 일거영득 최영득 원장입니다. 이제 땡땡땡땡을 하지 않으면 IN서울은 없습니다. IN서울이라는 표현 참 어렵지만 어쨌든 간에 얘기를 해보죠. 자, 땡땡땡땡 무엇이냐면요. 바로 고교학점제답게 바로 진로 확정입니다. 언제 진로 확정이냐? 중학교 3학년 진로 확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야 무엇이 가능하다? 선행 말고요. 예습이 가능합니다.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오늘도 3단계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고교학점제 학종, 더 나가면 교과가 이제 진로 관련 교과 수업을 어떤 걸 들었는지가 핵심이 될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등급에 변별력이 없기 때문이죠. 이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앞선 동영상 지금 링크 걸어드린 걸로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겁니다. 이제는 등급에 인플레이션이 있다 보니까 수학에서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진로와 융합 과목, 그리고 과학에서의 저 깊은 과목들을 진로에 맞게 얼마나 적합하게 들었는지가 입시의 핵심이 될 거라는 겁니다. 단순히 학종뿐만 아니라 그동안 열심히 계속 발전해서 많은 학교들이 교과에서도 서류 평가를 하던 것들이 점점 점점 top-down돼서 내려와서 학교들이 대부분이 적용을 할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저 와중에 우리는 뭘 해야 돼요? 내신을 이겨내야 됩니다. 그쵸? 1등급이 되기 힘들다, 2등급은 쉽다 등등등 고민하면서 진행한다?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이거입니다. 어쨌든 간에 1등급 안에 드는 게 좋을 텐데 우리 친구들이 1등급 안에 들기 부담스러우면 어떡하냐 이거죠. 한마디로 저기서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 반에서 2등, 3등, 4등, 5등 하는 친구들이 문제인 거죠. 바로 최상위권 말고 상위권 친구들입니다. 왜 문제인 거냐? 이런 거죠. 10% 안에 들지 못하면은요, 이 구간 안에 드는데요. 10%라는 거는 30명 기준으로 한 반에 3등까지입니다. 1, 2등은 좋은데요. 2, 3, 4, 5등 왔다 갔다 하는 이 구간에 되면은요, 우리 친구들이 퍼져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4등부터 시작해서 11등까지 모두 2등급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잘못하면 열심히 공부해서 3등급에서 2등급, 2등급에서 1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 친구들이 학업 의욕이 저하되는 상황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반대로 우리 친구들이 나 진로목표라고 열심히 공부할 거야 라고 마음먹으면요, 수능 학습을 확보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노력이 어디서 나올 것이냐? 좋은 대학을 가고 싶다, 진로 목표를 갖고 싶다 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절대적인 1등급 안에 들거나 아니면 2등급에 들더라도 1등급을 들도록 노력하는 그 힘이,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게 진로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그리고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이 부분입니다.
5등급제 내신에서 결과적으로 얘기하면요, 고등학교 3학년 때 9등급제 수능을 만난다라는 거, 이게 부담스럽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이렇게 돼요. 자, 지금 현재 9등급제 기준으로 2.7인 친구가요, 실제로 환산을 해보면 1.83 정도 나옵니다. 물론 case by case겠지만 대부분의 친구는 저 정도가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3.9 정도 나온 친구는 2.17이 나옵니다. 즉, 두 친구가 0.1, 0.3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요. 지금 상황으로 생각하면은 상상도 못하는 범위인 거죠. 그런데 저 친구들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 3.9 친구는 수능을 볼 때 자기의 학업 역량이 엄청 떨어진다고 생각할 겁니다. 어떻게 될까요? 포기를 하겠죠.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진로를 빨리 확정하고 중요한 과목들을 공부하면서 중요 과목, 진로 중심 과목에 1등급을 맞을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공부하지 않으면요, IN서울 나중에 감각적으로 수능까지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셨죠? 꼭 진로 선택 빨리 하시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래서 특목고 자사고로 간다면 훨씬 더 좋은 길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